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사십 절이 넘는 본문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물을 먼저 한 잔 마시고 할까요? 네. 어, 이스라엘에는 어, 다브카라는 흥미로운 단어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그럼에도 괜찮아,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이 말의 그 뜻과 정신과 그 의미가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의 깊숙한 곳에 날마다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합니다. 실패를 해도 넘어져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다시 일어서면 돼 라는 그 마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아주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 국가가 세계에서 최고의 스타트업 국가가 될 수 있었던 것도 이 다브카 정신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창업에 실패한 사람이 있더라도 왜 실패했어? 너가 준비 잘 못했잖아. 조금 더 열심히 했었어야지. 이렇게 질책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격려를 한다고 해요. 야, 실패했으니까 다음에는 성공할 확률이 더 높아진 거야 라고 격려하고 위로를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람들이 실패하고 넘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다른 나라의 사람들보다 더 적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비슷하게 적용되는 것 같아요. 괜찮아, 일어설 수 있어. 내가 너의 등 뒤에 있잖아. 주님께서 늘 우리에게 응원하시고 격려하시는 거죠. 그 응원과 격려를 받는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 수 있습니까? 포기하지 않고 넘어졌다고 좌절하지 않고, 맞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등 뒤에 계시지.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시지. 아, 일어설 수 있겠다. 끝까지 달려가보자 라는 마음이 우리의 가운데 생길 수 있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는 끝까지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지녀야 하는 그 태도에 관한 말씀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가졌던 그 마음, 초심이라고 하죠. 그 마음을 끝까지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저희들 잘 알고 있습니다. 새해가 되었을 때에 처음 맞아, 맞이하는 그날에 올 한 해 지켜야 될 것들에 대해서 한 번씩 다 결단을 하시잖아요. 새해에 다짐했던 그 일들을 일 년간 유지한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 어렸을 때 가졌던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평생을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은 더더욱 어렵겠죠.
또 우리가 믿음을 가지기로 작정했던 그 첫날, 예수님을 만났던 그 처음의 마음들, 혹은 세례를 받았을 때에 그 결단했던 그 마음들을 신앙생활 하는 내내 끝까지 지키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교회에서 항종직 임직식을 했었잖아요. 그 임직 당사자 분들께서 안수기도 받으셨을 때에 그 마음속으로 느껴지는 그 마음들이 끝까지 지켜나가시면서 교회를 섬기고 주님을 섬겨 나아가셔야 되겠죠. 처음 가졌던 그 결단의 마음들이요. 근데 자꾸만 흐려지고 희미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상황들이 너무나도 많이 바뀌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 바뀌어지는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우리의 마음들도 자꾸만 달라지게 되는 거죠. 상황과 환경에 적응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여러 가지 합리적인 이유가 생깁니다. 또 예기치 못한 일들 속에서 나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들이 급격하게 변화하기도 하는 거죠. 그 속에서 내가 처음 가졌던 그 마음들, 그 결단의 마음들이 변해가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도 빨리 변해져가는 이 상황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선택해야 되는 어찌 보면 당연한 삶의 방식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제가 지금 새가족위원회를 섬기고 있는데, 그래서 주일마다 정말 많은 새가족 분들이 등록하시는 분들을 만나 뵙게 됩니다. 그분들만이 살아오신 삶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하기도 하고요. 또 새가족으로 오셨으니까 처음에 신앙생활 하시다가 신앙을 이렇게 놓게 된 그런 이유를 또 듣게 되면 저도 참 마음이 아프기도 하죠. 이 새가족 분들 중에 상당수가 어릴 적에 교회를 다니셨다가 청년 때가 되어서 신앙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교회를 나가지 않고 있다가 지금 늦게나마, 그분들 입장에서는 늦은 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들의 인생의 가장 빠른 때가 그날이었을 수 있는 거죠. 그 늦은 때나마 신앙을 회복하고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하고 다행인 일인 거죠. 믿음을 시작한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죠. 이 믿음을 가지고 출발할 수는 있는데 믿음을 가지고 마무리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는 거죠. 믿음의 경주는 시작했지만 완주를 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처음 마음을 끝까지 지키면서 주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그 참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 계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이요, 그 수많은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자신에게 주셨던 그 사명을 끝까지 지키면서 마지막까지 달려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나를 만나 주셨던 그 주님을 만났을 때에 처음에 그 마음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그 처음에 만났던 그 마음이 변치 않았기 때문에, 주님을 향한 그 마음과 사랑이 변치 않았기 때문에 이 바울은 자신에게 주셨던 그 사명을 마무리까지 잘 할 수 있었던 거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을 둘러싼 많은 상황들이 너무나도 많이 바뀌고 있어요. 우리 직장인들은요, 업무 환경이 너무너무 많이 바뀌고 있죠. 요즘은 에이아이가 정말 눈을 뜨고 그 다음 날이 되면 또 다른 단계로 진화가 돼 있을 만큼 수많은 기술의 발전들이 정말 하루가 다르게 발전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환경도 너무나도 많이 바뀌지 않습니까? 전기로 차가 움직인다는 걸 옛날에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사람 운전수 없이 자동차가 스스로 나를 목적지까지 데려다 준다는 것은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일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그런 차가 지금 다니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 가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경제적인 여러 가지 환경들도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되는 세상 속에 우리 모두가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정말 애를 많이 쓰고 살아가고 있죠. 여러분들 참 수고 많으신 거죠. 그런데 바뀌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처음 만났던 예수님에 대한 그 마음, 우리가 지키며 살아가려고 하는 그 믿음의 생활들은 바뀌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분을 처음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게 됐을 때 느꼈던 그 떨림과 그 설레었던 마음들, 한 번도 접해보지 못했던 영적인 세계로의 첫 발걸음을 내디뎠을 때의 그 순수한 마음들은 변치 않아야 되는 거죠. 세상적인 결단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자꾸 옅어만 가고 희미해져 가지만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들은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더 깊어져야 되는 거죠. 믿음의 일 년 차, 믿음의 오 년 차, 믿음의 십 년 차가 가면 갈수록 주님의, 주님에 대한 그 마음이 점점 점점 더 깊어지고 진해져 가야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긴 본문의 말씀들은 이 유다 지파가 기업으로 받았던 그 지경을 각 가정의 가문대로 나눠 받는 그런 긴 성읍들의 목록이 적혀져 있습니다. 자, 이십 절 말씀 한번 같이 볼까요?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자, 여기서 유다 지파가 가족대로 분배받은 땅이 그 지형의 특성에 따라서 육십삼 절까지 쭉 이렇게 나누어져서 설명이 되고 있는데, 크게 나누면 네 가지로 나눠지고 있죠. 먼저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보면 남방의 네게브 지역이 나오고, 두 번째로 삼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는 골짜기나 평지를 뜻하는 쉐펠라 지역이 나오고, 세 번째로 사십팔 절에서 육십 절까지는 산지, 산악 지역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육십일 절에서 육십삼 절까지 사해 인근의 유대 광야 지역을 배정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뭐 우리가 발음하기도 어려운 지금 여러 성읍들을 받고 읽어왔고, 기억하기도 사실은 불가능에 가까운 그런 성읍들과 마을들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가 쭉 읽어왔는데, 여기에서 확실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뭐냐면 이 긴 목록 사이에는 하나님께서 처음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들이 현실적으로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함께 읽어볼까요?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제단을 쌓고, 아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시리라 하신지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때에 그 땅을 분배받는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적인 땅과 성읍을 배정받고 분배받음을 통하여서 그것이 정말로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유다 지파가 믿음을 가지고 지금 나아가기만 하면 실제로 취할 수 있는 성읍들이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부터 보시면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하면서 성읍들이 쭉 이렇게 나열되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삼십이 절에 보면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나오는 성읍들을 여러분 나중에 한번 찬찬히 한번 잘 세워보세요. 잘 세어보면 서른여섯 개의 성읍이 나오거든요. 서른여섯 개인데 왜 스물아홉 개의 성읍이라고 이야기를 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마도 같은 지역인데 다르게 부르는 방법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로 치면 문경을 옛날에는 점촌하고 문경이 따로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합쳐서 문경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지금 옛날에 그 점촌의 지역을 점촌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을 거고, 요즘 시대에는 문경이라고 통합해서 부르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죠. 삼, 삼천포 사천도 마찬가지죠. 예. 예전에는 삼천포였는데 지금 사천이라고 부르거든요. 아마 옛날 어른들은 그 지역을 삼천포라고 계속 부르고 계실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뭐 성경을 필사하는 가운데 또 뭐가 실수가 있었을 수도 있고, 중요한 것은 스물아홉 개의 성읍이든 서른여섯 개의 성읍이든 어쨌든 이 유다 지파가 정말 장자 지파로서 어, 실제적인 장자 지파의 역할로서 하나님께 많은 축복을 받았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삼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는 쉐펠라라고 하는 평지 지역에 관한 분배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 평지라는 것은 산지가 있으면 평지가 있죠. 산지보다는 조금 아래 지방, 조금 낮은 지역인데 여기에는 평지이기 때문에 비옥하고 기름진 곳인 거죠. 그런데 이 옆에 해안가 지역에 블레셋 민족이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땅은 조금 비옥하고 좋은데 또 군사적으로 보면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 올라갈 때 거쳐가는 길목, 전략적인 요충지이자 아주 군사적으로는 조금 이렇게 힘든 그런 지역이 이 쉐펠라 지역입니다. 사십팔 절부터 육십 절까지는 산지 지역이 나오는데 이 산지 지역을 또 분배할 때 네 가지의, 몇 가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의 그룹으로 또 나뉘어져 있어요. 열한 성읍과 마을, 아홉 성읍과 마을, 열 성읍, 여섯 성읍, 두 성읍으로 다 나눠서 그룹별로 배정을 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유다 민족에게 살기 좋은 지역만 줬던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지만 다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라 산지의 지형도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주셨다라는 거죠. 살기는 평지가 훨씬 편하잖아요. 먹을 것도 많을 수 있고 이동하기도 훨씬 편한 지역일 텐데 이 산지로 배정을 받은 쪽은 먹고 살기도 힘들 거고 그냥 단순히 이동하는 것도 힘든 지역일 거죠.
이 산지를 그냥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니라 개간을 해야 되잖아요. 개척을 해 나가야 되는 어려움도 있을 거고, 뭐 정착은 둘째치고 이 산지에 있는 성읍들은 평지에 있는 성읍보다 함락하기가 편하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훨씬 더 어렵죠. 이 성읍을 이제 취하기 위해서 들어가려면 훨씬 더 군사적으로 전략적으로 힘든 길을 걸어가야만 했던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힘든 땅을 이들에게 주셨을까라는 겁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예루살렘도 산지에 있거든요. 이 산지의 성읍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 산지의 산맥들을 따라서 오늘 이 배정되어 있는 지역을 제가 지도로 막 찾아봤거든요. 이 예루살렘과 같은 산맥을 따라서 이 성읍들이 쭉 나열되어 있더라고요. 이 예루살렘이 천혜의 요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가기 힘든 산지의 지역에 특별한 은혜를 더 내려주시게 되는데, 훗날 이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성읍이 되잖아요. 도성이 되고 이 예루살렘이 예배의 중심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유다, 유다의 지파지만 어떤 가문들은 더 비옥한 평지의 지역을 분배받게 되는 것이고, 또 어떤 가문들은 이제 막 개척해 나가야 되는 이 산지를 받고, 또 어떤 가문들은 건조한 광야 지역을 받는 가운데 그들 가운데 왜 불평불만이 없었겠습니까? 마찬가지요. 우리 모두가 같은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로서 부르심을 받았지만 누군가는 평지의 삶을 배정받는 거죠. 그 삶이 참 편하고 풍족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가족들 가운데 속에서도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반대해서 핍박받는 신앙생활을 하실 수도 있고, 정말 힘겹게 어렵게 정말 신앙을 겨우겨우 지켜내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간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하기 어려운 산지에 배정받았던 그 산지가 훗날에는 이스라엘의 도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외적으로 불리해 보이는 곳이 그런 상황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더 찾게 만드는 방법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이 결국에는 고난이 우리의 영적 생활에 유익을 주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열거된 이 성읍들은요, 이미 다 함락하고 이 유다 지파가 이미 취한 곳이 아니었어요. 상당수가 여전히 가나안 족속들이 머물고 다스리고 있는 땅이었고 성읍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 들 수 있는 거죠. 아니, 아직 점령도 하지 못한 땅을 우리가 실질적으로 우리 손에 딱 놓여 있는 것도 아닌데 이걸 가지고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그렇죠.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될 때는 아직 우리가 취하고 가지지 못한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믿음의 눈으로 보면 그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믿음이 있을 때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이라고 할지라도 그곳은 엄청난 가능성이 열려있는 약속의 땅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될 때 우리가 아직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한 것들, 그 기도의 제목들은 엄청난 가능성을 가진 하나님의 일하심이 예비된 약속의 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산지라서 함락시키기가 평지보다는 훨씬 더 어렵잖아요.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지만 믿음으로 그 산지를 취하고 난 뒤에는 그 산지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든든한 요새로 변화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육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유다 지파가 힘이 부족해서 이 여부스 족속을 다 쫓아내지 못한 게 아니었어요. 유다 지파는 원래 힘이 없었어요. 이들이 힘으로 지금까지 여기까지 온 게 아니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을 이끌어 주셔서 지금까지 여기에 올 수 있었던 거잖아요. 아마도 이 유다 지파가 이만하면 됐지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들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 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신명기 이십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여부스 족속을 진멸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거든요. 근데 그 명령을 끝까지 수행하지 못하고 그래 이만하면 됐지, 아 이만하면 된 것 같아 라고 손을 놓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여부스 족속이 남아있는 곳이 하필이면 예루살렘이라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은 훗날 이스라엘의 신앙의 중심부가 되는 곳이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핵심이 되는 곳인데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지 못함을 통하여서 훗날 여러 가지 신앙이 흔들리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우리가 신앙 가운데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나태해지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곳에, 가장 중요한 때에 그 상황 가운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그것 때문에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 그냥 이만하면 됐지, 뭘 어떻게 더해 라는 그 마음이 조금이라도 생기고 남아있게 될 때에 그것을 아니란 생각으로 놔두고 방치하게 된다면 그것이 결국에 우리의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에게 치명상을 입힐 수 있는 요소로 남아있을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이만하면 됐지 라고 안주하거나 아우 뭘 더 이상 어떻게 해 라고 도중에 포기하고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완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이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들이 다 있습니다. 이 약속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을 가지고 첫 발걸음을 내디딜 때 그 약속이 나에게 주신 약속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처음에 그 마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명령을 수행해 내갈 때 내 안에 남겨져 있는 작은 불순종과 작은 의심의 그 씨앗들, 나태함을 과감하게 내려놓고 끝까지 믿음을 붙드는 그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는 여러분들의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땅을 위해 인내해야 되는 것과 또 우리 안에 있는 작은 죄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힘들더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사는 사람, 사람으로 남게 하여 주시고, 그리할 때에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위하여 피아노 반주로 섬겨주신 이수희 권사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방송과 차량과 강단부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섬겨주신 귀한 손길들 기억하여 주시고 한량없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